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저희 싸이오닉에서 얼마 전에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사용한 고성능 하이엔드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렸는데요. 기존의 시스템은 블랙 감성으로 꾸며졌고요. 오늘은 화이트 감성의 정말 고가의 고성능 커스텀 수냉 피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고객님께서는 기존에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사용하시고 계셨는데요. 케이스를 제외하고 하드웨어만 업그레이드를 고민을 좀 하시다가 상담을 진행하면서 기존 피씨는 그냥 놔두시고 새로운 피씨를 구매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이번 시스템 하드웨어 사양만큼이나 가격도 정말 어마어마한 시스템인데요. 무려 구백팔십만 원에 꾸며진 고가의 하이엔드 커스텀 수냉 피씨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Intel Core i9 만 이천구백 케이입니다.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 중 가장 상위 씨피유로 고성능의 게임이든 업무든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씨피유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알오지 막시무스 제트 육구공 포뮬러 제품입니다. 이번 제트 육구공 칩셋의 포뮬러 마더보드는 화이트 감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마찬가지로 전원부까지 커스텀 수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시스템의 커스텀 수냉으로 함께 냉각해 줄 수 있도록 꾸며드렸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구공 에스지 모델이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함께 커스텀 수냉으로 꾸며드렸고요. 이 riser 케이블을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해드렸습니다. 자, 메모리는 G스킬의 트라이던트 제트 파이브 알지비 제이 실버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가 네 개, 총 육십사 기가 풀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메모리 가격만 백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엄청난 구성입니다. 그리고 저장 장치는 시게이트의 파이어쿠다 오삼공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 테라바이트 모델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시그니처 천삼백 와트 플래티넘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 피씨 오일레븐 디 엑스엘 알오지 화이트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 all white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씨피유 보조전원 팔 핀 두 개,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팔 핀 두 개 모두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성능의 씨피유와 고성능의 그래픽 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두 개가 장착되었고요. 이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냉각팬은 리안리의 에스엘 일이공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측면과 후면에 추가로 장착된 냉각팬 역시 동일한 제품이죠. 리안리의 에스엘 일이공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씨피유 water block은 황동 재질의 싸이오닉 더블유비 육백 엔 모델이고요. 브이제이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알티엑스 삼공팔공, 삼공구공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펌프는 물통 형태의 싸이오닉 에스알엘 펌프 이백 밀리미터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상단 라디에이터, 전원부, 씨피유, 그리고 하단 라디에이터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적용된 모든 배관은 삼 차원 동관 밴딩을 이용했고요. 깔끔한 크롬 도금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피팅 색상은 배관 색상에 맞춰 크롬으로 구성되었고요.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현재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을 분위기에 맞춰서 화이트 엘이디로 구성을 해놓았는데요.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언제든 손쉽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이런 단색 엘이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지비 튜닝 포인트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텔 십이 세대 만 이천구백 케이 씨피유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그리고 알티엑스 삼공구공으로 구성된 정말 고사양 화이트 감성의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PSIONIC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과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